보강도시내 메디컬센터 건립을 위한 상호.
같이 협의. 우리 대구 경북 발전의 신공항 주변에 계명대학교 의과대학과 외국인들의 의료관 국제적 의료 허브로서 899년 제중원으로 출발하여 의료와 동산 우리 지역 거점 아끼지 않겠습니다.
협약식의 시간을 우리 사립기관으로서
다음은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 조.
이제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125년의 오랜과 전문적 의료 기술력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있습니다. 우리 사립기관으로서 160 방사능에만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대통령실과 같이 협의를 끝냄으로써 TK 신공항 공영개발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TK 신공항이 들어설 군위는 우리 대구 경북 발전의 핵심 기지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신공항 주변의 의료, 교육, 문화, 인프라를 우리가 미리 구축을 해야 됩니다. 그 중에 하나로 오늘 계명대학교 의과대학과 동산의료원이 함께하는 메디컬센터 건립 MOU를 체결하려고 합니다. 메디컬센터 건립으로 의료 취약지인 군위뿐만 아니라 경상북도 북부 100만 주민들에게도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또 신공항이 개항이 되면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외국인들의 의료관광도 활성화될 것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위 신공항 메디컬 센터는 국제적 의료 허브로서 역할도 동시에 하게 될 겁니다. 계명대 동산의료원은 1899년 제중원으로 출발하여 125년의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한국 의료계의 대표적인 산실입니다. 오늘 협약을 통해서 계명대학교와 동산의료원이 보유한 훌륭한 의료진과 전문적 의료 기술력으로 공항 메디컬 센터가 우리 지역 거점 병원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기대합니다. 대구시도 메디컬 센터 건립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행정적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